전 시간에 누구였던 거야?
아, 알겠어요. 잠시만요. 저 브이로그로 나중에 찍을게요. 이거 괜찮으실까요? 네. 여러분, 대박 소식. 이투스가 이제 시즌2로 들어가서 완전 대형 신규 한국지리 1타 선생님을 드디어 이투스에 영입했습니다. 와! 자, 제가 오늘 그 선생님 시강을 보러 가는데요. 저도 너무 떨려요. 생륜사문에선 제가, 그리고 그분이 한국지리에서 1타거든요. 오늘 이투스와 사인하는 날 제가 <laughs> 브이로그를 찍으려고요. 이투스 신규 강사 입성 브이로그. 여러분, 지금 만나러 가자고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니, 저는 그 한국지리 가르치는 문상훈이라고 합니다. 네, 그 인강이라고 해서 요즘 막 선생님도 굉장히 많고 하면 저도 사탐이시잖아요. 맞죠?
네.
저는 한국지리 가르치는데 워낙 저도 뭐 오래 했어요. 오래 했고 이지영 쌤이라고 하셨나요?
네.
이지영 쌤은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얼마나 하셨어요?
한 15년 넘은 것 같은데요.
지리 좀 아세요? 한국지리?
뭐 용암돼지.
용암대지요? 용암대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저는 크게 쓰는 편이거든요.
네.
이렇게 좀 그냥 아예 좀 크게 쓰는 편인데 근데 이게 칠판하고 분필이 진짜 개 좋네요.
돼지. <laughs>
<laughs> 엄청 좋네요 이게. 네, 실례 많았습니다.
한국지리 1타 선생님, 여기다 한국지리 수업만 조금만 해주시면, 그러면 요거 저희가 지워드릴게요.
네, 제가 지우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지리 1타 강사 지리는 문쌤, 한국지리 문쌤입니다. 오늘 먼저 이제 처음 지리라는 과목을 접하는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사탐은 이제 수험 과목입니다. 수능 과목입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수능이라고 고3 때 수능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시간을 굉장히 많은 과목들에 다 할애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한국지리 문쌤이 여러분한테 드리는 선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리라는 과목은 고3 1년 동안 신경을 최소한으로 줘도 된다. 왜냐? 고2 때 만들어 놓고 문제 감만 익히면 된다. 지리라는 것도 이제 뭐 다 차차 들어갈 건데 일단 오늘은 OT니까 지리가 뭔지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리. 그리고 선생님이 점점 이제 친해지고 이제 얼굴도 익숙해지고 하면은 이제 이름도 부르면서 좀 편하게 할 거니까 오늘은 OT니까 이제 지영쌤도 앞에서 보고 계시니까 조금 이제 존댓말로 해서 예의를 지켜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리, 지리, 지리.
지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 이곳, 대한민국의 지리, 대한민국의 산업, 대한민국의 주민 형태, 이런 게 총 집합되어 있는 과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자면 지리 같은 거를 여러분 공부를 잘 해놓으면은 이런 지리가 전부 일반 상식으로 다 연관이 돼요. 여러분 지리를 잘 알아두시면은 어쨌든 시대가 바뀌니까 상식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지리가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사회 전반을 이해하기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 뉴스를 볼 때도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OT니까 요 얘기만 하고 지나갈게요. 서울 사람들이 그린 대한민국 지도 아세요? 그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게 있었어. 서울 사람들이 그린 대한민국 지도 어떻게 그렸냐면 나는 이거 지리 선생님으로서 보면서 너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야. 자, 뭐라고 적었냐면은, 자, 여기 뭐라 적었겠어? 서울. 여기는 서울이야. 그냥 무조건 무조건 여기 서울이야. 여기는 뭐라 적었겠어? 여기 비행기라 적더라고. 인천공항이 있으니까. 여기는 뭐라 적었겠어? 감자라고 적더라고. 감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 적었겠어? 귤이라고 적더라고. 진짜 이거 인터넷에 있어. 얘들아 봐봐. 귤. 그 다음에 여기는 회. 회. 근데 한국 사람 특징 뭐다? 지도, 한반도 지도는 개판으로 놓고 딱 두 개 해놓고 뿌듯해한다. 뭐지? 요거 요렇게 해놓고 요거는 또 하더라고. 여기는 전부 감자라고 하고 요거 독도 울릉도는 하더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성심당 이렇게 적는 걸 봤어. 얘들아 적어도 우리 이렇게는 되지 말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국지리를 했다 하면은 아, 여기는 뭐가 있잖아. 전반적으로 산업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 많이 된다고. 고등학교도. 어? 아, 너 울산에서 회사 다녀? 어, 그럼 너 거기야? 오! 어떻게 알았어? 나 지리 공부했었거든. 야, 너 진짜 똑똑하다. 아는 게 너무 많다.
선생님 강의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오늘 이투스 계약하신다고 어떻게 마음은 정하셨나요? 선생님 오시면 저희 이투스 사회탐구 대박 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제가 지리를 하나도
지리 강사.
그 지리가 사실 뻥이거든요.
수업 중에 AirDrop 받은 문쌤.
근데 그것도 다 제가 보낸 거예요, 사실.
그럼 직업이 뭐예요?
직업은 이제 그냥 코미디언이거든요. 이투스 지리는 이제 다른 그 선생님이 훨씬 더 잘하지 않을까요?
아, 여러분 지금까지 한국지리 1타 문쌤. 제가 지금까지 대치동 한국지리 1타 쌤인 줄 알았는데 개그맨이셨다고. 유튜버, 군인, 예비군,
그것도 이제 그냥 그 컨셉,
기자.
그것도 이제 그냥 그 컨셉 하고.
여러분 이투스의 신규 강사가 오는 줄 알았는데 오늘 개그맨을 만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이 신규 선생님들 어느 좋은 분 오시는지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문쌤과 이렇게 수능 응원 영상을 찍으러 만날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콩트로 한번 만나봤는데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학생들 이제 예비 고3이 되거나 아니면 수능을 다시 도전하는 학생들한테 응원 메시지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네.
얘들아, 문쌤이야. 너희가 지영쌤과 함께 한다는 건 이미 든든한 든든한 어떤 버팀목이 있다는 걸 텐데, 이번에 이제 수능을 보는 학생들과 예비고3인 학생들, 너희들 이제 굉장히 탁월한 선택을 했고, 이제 지영쌤과 같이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다 보면 내년 수능에 굉장히 탐실한 열매가 이제 맺힐 거라고 쌤은 굳게 믿는다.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수능을 잘 보고 내 수능 응원 빨리 잘 받아가지고 수능 잘 본 애가 많았다 하면은 내가 혹시 또 모르지? 이투스에서 이제 백지수표를 이제 내밀면서 공부는 하면 된다. 그냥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 연기한 것처럼 딱 그런 것도 과목을 개설하면 이제 내가 인강 강사처럼 보이는 방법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뭐 딴소리가 길어졌는데, 얘들아 수능 잘 보고 너희를 위한 시험이라고 생각하기를. 너희가 가지고 한 게 헛되지 않을 거야. 그거 너희 믿는 수밖에 없다. 항상 쌤 사랑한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실물로 보시니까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실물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잘 못 보겠습니다.
왜요?
네.
<laughs> 선생님, 그 영상보다 훨씬 영해 보이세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저희 여기서 사진 찍어도 괜찮을까요?
예, 가능합니다. 이것도 한 번만.
네, 제가 들까요?
이거는 그냥 동영상이에요, 선생님.
아,
선생님 얼굴이 너무 작게 나오시는데.
오, 네, 제가 원래 이런데.
네. 네. 한국지리 문쌤 오늘 만났는데 이투스에 문쌤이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